배꼽에 대고 어드레스를 한번 해보세요. 손을 이렇게 돌려서 테이크백을 완성시키시는데요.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헤라골프 최승연 프로입니다. 오늘은 올바른 백스윙의 출발과 올바른 테이크 모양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제가 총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는 올바른 백스윙의 출발과 올바른 테이크백의 모양, 그리고 두 번째는 가장 많은 유형의 잘못된 출발과 테이크백 모양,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그에 맞는, 각 유형에 맞는 테이크백의 잘못된 테이크백에 맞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 올바른 백스윙의 출발과 테이크백 모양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볼게요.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서 백스윙을 출발시킬 때 많은 분들이 가장 헷갈려 하시는 게 클럽 헤드부터 빼야 되냐, 아니면 손을 출발시켜야 되냐, 아니면 몸통을 이렇게 돌려서 회전을 시켜야 되냐, 이거를 되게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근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몸통부터 움직여서 출발하는 게 맞습니다. 백스윙을 출발시킬 때는 가만히 서 있는 상태에서 테이크백을 하는 게 아니고 천천히 영상을, 프로 선수들의 영상을 천천히 돌려보면 누구나 다 이렇게 약간 눌리는 듯한 트리거라는 동작이 들어가는데요. 여기서 트리거는 어떤 동작을 만들어내기 위해 동작을 하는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설명을 하면 잘 안 그려지실 건데, 자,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고 슬로우 모션의 영상을 보면 이렇게 가만히 출발하지 않아요. 왼쪽으로 살짝 눌렸다가 출발을 한다거나, 아니면 손이 살짝 갔다가 출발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다 트리거라는 동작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 트리거라는 동작이 존재하기 때문에 가만히 서 있는 상태에서 손이나 클럽 헤드를 먼저 출발시킨다는 건 말이 안 되고요. 트리거 동작에 의해서 몸통을 회전시키기 때문에 백스윙의 출발은 몸에 의해서 출발이 되는 게 맞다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올바른 백스윙의 출발과 트리거 동작을 거쳐서 테이크백을 완성시켰다면 측면에서 봤을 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이 클럽 헤드의 모양이 약간 앞쪽으로 이렇게 쏟아져 있는 게 맞아요. 여기서 정석인 각은 제가 지금 어드레스해서 이 상체가 숙여져 있는 각 있죠? 이 등의 각과 클럽 헤드의 각이 평행이 되도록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지켜야 하는 건 클럽 헤드가 나의 손보다 약간 앞쪽에 위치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클럽 헤드 모양이 똑바로 된 것처럼 보인다면 이건 사실 헤드가 열린 거예요. 약간 앞쪽으로 쏠려 있는 게 맞고 클럽 헤드가 나의 손보다 뒤쪽이 아닌 약간 앞쪽에 위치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 가장 많이 미스하는 각 유형 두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가장 많이 보이는 유형은 손을 일찍 돌려서 클럽 헤드를 빼는 거예요. 자, 손을 이렇게 돌려서 테이크백을 완성시키시는데요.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이 클럽 샤프트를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똑바르게 만들려고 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면 이렇게 손을 돌려서 백스윙을 빼는 분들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이 클럽 헤드 모양, 제가 앞서 말씀드린 똑바로 돼 있죠 지금. 그럼 이건 사실 열린 거예요. 그러니까 손을 돌려서 백스윙을 출발시키면 헤드가 열릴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몸통을 좀 많이 돌려서 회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과도하게 회전에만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이 오른쪽 골반이 버텨주질 못하고 자꾸 이렇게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클럽 샤프트가 나의 몸보다 좀 과하게 안쪽으로 들어갈 거고요. 이렇게 몸이 무너지는 분들은 클럽 헤드가 앞쪽으로 많이 쏟아져서 좀 닫혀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 각 유형별로 제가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설명해드린 손으로 뺀, 손으로 돌려서 뺀 이렇게 헤드가 열리는 유형은요. 정면에서 보면 테이크백을 했을 때 클럽의 헤드와 나의 손과 나의 몸통의 일체감이 아예 없을 거예요. 어드레스를 했을 때는 거의 같은 선상에 위치를 해 있을 건데요. 백스윙을 출발시키는 순간 이게 다 깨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일체감을 만드는 연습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이 그립 끝을 배꼽에 대고 어드레스를 한번 해보세요. 이 상태에서 내가 원래 편한 대로 백스윙을 한다면 이 그립 끝이 배꼽에서 이렇게 자꾸 떨어지려고 할 거예요. 그런데 이게 떨어지면 안 되고 딱 붙어있는 상태에서 양손이 딱 오른발까지만 왔다 갔다 해보세요. 너무 많이 가실 필요도 없어요. 오른발까지만 이렇게 갔다가 돌아오고 갔다가 돌아오고. 그런데 이 작은 움직임임에도 불구하고 몸통을 좀 써야 한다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그립 끝을 배꼽에 붙여두려면.
요걸 연습을 10번 정도 해보시고요. 이제 양손이 오른발까지 간 상태에서 클럽을 이렇게 쭉 뽑아서 그립을 한번 잡아보세요. 이게 올바른 모양이고요. 다시 돌아와서 여기까지 그립이 좀 연장이 돼 있다 생각하고 최대한 같은 선상을 지켜서 테이크백을 빼는 연습을 해보시면 원래보다 헤드와 내 손 그리고 배꼽이 같은 선상에 좀 일체감을 가지고 테이크백이 완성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골반이 좀 과도하게 무너져서 백스윙이 자꾸 안으로 빠지고 헤드가 닫혀서 테이크백이 안쪽으로 무너지는 분들은요, 일단은 이 골반을 좀 잡으려고 하시는 게 중요해요. 어드레스를 하셔서 좀 복압을 많이 만든다 생각하시고 딱 힘을 주시고 최대한 배꼽 아래쪽으로는 움직임이 없도록 고정을 한 상태에서 어깨만 흔들흔들 해보세요. 이렇게 흔들흔들 하다 보면 클럽 헤드가 안쪽으로 가진 않을 거예요. 거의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내려다 보면 직선으로만 움직이고 있을 건데요. 그럼 여기서 반경을 조금씩 키워보는 겁니다. 이때 내 양손이 골반 앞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배에 생각보다 많은 힘이 들어가야 되고요. 이게 풀리는 순간 자꾸 골반이 이렇게 허물어지는 느낌이 날 거예요. 최대한 딱 고정을 해놓고 왔다 갔다 해보다가 이제 공을 칠 때는 내 공의 연장선상에 이런 공이나 동전 같은 거슬리지 않을 만한 무언가를 하나 놓으시고요. 딱 배에 힘을 주고 내가 테이크백을 했을 때 클럽 헤드가 최대한 이 직선으로 빠지는 모양을 만들려고 해보시면 됩니다. 원래는 이 골반이 무너지면서 클럽이 안쪽으로 빠지기 때문에 헤드가 이 방향으로 빠졌을 거예요. 직선이 아닌 좀 밑으로 들어가는 모양이 나왔을 건데요. 골반을 잡고 백스윙을 빼려고 하면 굉장히 불편할 거기 때문에 알아서 좀 직선으로 빠지는 모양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올바른 백스윙의 출발과 테이크백만 잘 만들어내셔도 스윙 전체적인 궤도를 만들기는 정말 쉬울 건데요. 우리가 스윙 궤도에서 미스가 분명히 한 군데씩 있잖아요. 백스윙이 처지는 분들도 있고 앞쪽으로 좀 쏟아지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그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거의 다 백스윙의 출발과 테이크백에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연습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윙을 이쁘게 만들어 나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